의사는 폐암 사기라고 말했다. 제 와이프는 폐암 사기입니다. 이 말을 이렇게 담담하게 말하기까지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저희는 결혼 십 주년이 작년 십일월 십오일이었어요. 십 주년 기념으로 십일월 십일 태국 한 달 살기 여행을 예약해둔 상태였어요. 여행 출발 일주일 전 십일월 삼일에 동네 병원을 다시 갔습니다. 이미 시월에도 한번 왔고 약도 처방받았는데 와이프의 잔기침이 도무지 떨어지질 않았어요. 그날도 의사 선생님은 정확한 원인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았습니다. 와이프가 먼저 말했어요.
선생님, 엑스레이 한번 찍어보면 안 될까요?
굳이 안 찍으셔도 되는데 원하시면 찍어보셔도 됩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때 그 그래도 한번 찍어보자 라는 고집이 모든 걸 바꿔놓았습니다. 엑스레이를 찍고 사진을 보자마자 의사 선생님이 표정이 바뀌었습니다. 놀라시더니
씨티를 찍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씨티가 없으니 아래층 내과에 가서 빨리 찍어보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자주 가던 내과로 다시 갔습니다. 씨티를 찍고 싶다고 했더니 내과 선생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폐에 이렇게 물이 차 있으면 물을 빼야 하고 어차피 큰 병원에서 다시 찍어야 합니다. 바로 큰 병원으로 가세요. 폐렴이나 결핵일 가능성이 가장 크고 아주 간혹 폐암일 수도 있지만 걱정하지 말고 일단 큰 병원 가서 씨티 찍어보세요.
솔직히 말하면 그때까지도 저는 폐암이라는 단어를 머릿속에 넣지도 않았습니다. 아무 증상이 없었거든요. 살도 안 빠졌고 숨도 안 찼고 일상생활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폐암은 절대 아닐 거야 라고 혼자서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도 작은 병은 아닐 것 같아서 씨티를 바로 찍을 수 있는 병원으로 갔습니다. 병원에 도착해서 호흡기 내과 간호사에게 엑스레이 사진을 보여주자마자 간호사가 놀라더니 말했습니다.
바로 응급실로 가셔야 할 것 같아요.
그렇게 와이프는 응급실을 통해 입원하게 됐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의사나 간호사들은 이미 어느 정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폐암일 가능성을요. 하지만 그때까지도 저는 끝까지 폐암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와이프는 간호통합병동에 입원해서 보호자가 함께 있을 수도 없었고 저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사이 와이프는 피검사, 씨티 여러 검사를 했고 흉수를 빼는 관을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우리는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이런 대화를 했습니다.
일주일이면 치료되려나? 폐에 물만 빼면 여행 갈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생각하면 너무 잔인할 정도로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다음날 아침 운동을 하고 있는데 와이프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의사가 보호자를 찾는데 자기가 물어봐도 간호사도 아무 말도 안 해주고 피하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저는 바로 준비해서 병원으로 다시 갔습니다. 가는 동안 와이프가 말했습니다.
나 폐암인 것 같아.
저는 아니라고 했습니다. 또 부정했습니다. 설사 폐암이어도 증상이 하나도 없잖아. 그럼 일기일 거야. 사기까지 가면 살도 빠지고 숨쉬기도 힘들다던데 당신은 그런 거 하나도 없잖아. 지금 생각하면 정말 무지한 말이었지만 그때는 그렇게라도 부정하지 않으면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병원에 도착했고 의사를 만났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씨티에 암덩어리로 추정되는 것이 보이고 씨이에이 수치가 오 이하가 정상인데 오천팔백입니다. 폐암 사기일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 순간 이 의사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이해가 안 됐습니다. 다리가 휘청거렸습니다. 가까스로 탁자를 잡고 서 있었고 와이프는 식도 내시경 검사를 하러 갔습니다. 검사라기보다는 식도 쪽으로 조직 검사를 하기 위한 내시경이었습니다. 저는 동의를 하고 보호자 대기실에 앉았습니다. 그때 갑자기 눈물이 터졌습니다. 불쌍한 우리 성경이 어떡해. 그 말이 혼잣말처럼 나오더니 참았던 게 한꺼번에 무너졌습니다. 그날 제 세상도 같이 무너졌습니다. 우리는 오진이길 바랬고 실수이길 바랬고 기적 같은 말을 기다렸지만 희망은 없었습니다. 내시경으로 조직을 떼려 했지만 이 병원에서는 실패했습니다. 아직 확진은 아니지만 피검사 결과가 너무 명확했습니다. 폐암 투병하는 환자들보다 훨씬 높은 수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와이프를 혼자 둘 수 없었습니다. 간호 통합병동이라 보호자는 함께 있을 수 없었지만 같이 있게 해달라고 수간호사님께 부탁했습니다. 병원에서도 갑자기 사기 폐암 환자가 되었다는 사실이 안쓰러웠는지 같이 있어도 된다고 허락해 주셨습니다. 십일월 사일부터 우리는 병원에서 함께 지내게 되었습니다. 매일 밤 손을 잡고 울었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아서 그랬는지 말이 많아졌습니다.
그때 좋았지. 저 때도 참 행복했지.
남들보다 조금 늦게 결혼했지만 우리는 늘 사이가 좋았습니다. 이렇게 사이가 좋아서 하늘이 질투를 한 걸까요? 왜 이 병이 하필 우리에게 온 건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와이프가 말했습니다.
나는 죽는 게 두렵지 않아. 근데 여보를 혼자 두고 가는 게 너무 슬퍼. 여보가 너무 불쌍해.
우리 사이 좋아서 내가 효도하는 거라고 엄마한테 항상 말했는데 엄마보다 먼저 가는 불효자식이 되어버렸어.
그렇게 와이프는 울었습니다. 그렇다고 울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절망적이지만 포기하지 말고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자 했습니다. 카톨릭 병원이라 기도실이 있었습니다. 평생 기도해보지 않았지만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에 너무 늦어서 손쓸 수 없다는 얘기만 안 듣게 해달라고, 제발 치료만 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매일 기도했습니다. 암을 모르던 때는 하루가 급하지 않았는데 알고 나니 가만히 있어도 암이 퍼지는 것 같았습니다. 십일월 오일 급하게 입원한 병원은 이 차 병원이었고 우리는 삼 차 상급병원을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아산병원에 십일월 십팔일로 외래를 예약해 놓았고 삼성서울병원이 폐암을 잘 본다고 들어서 삼성서울병원에도 전화를 했습니다. 상담원은 말했습니다.
십일월 십구일이 가장 빠른 날짜예요. 예약해드릴까요?
날짜가 너무 뒤인 것 같았지만 일단 예약을 부탁했습니다. 개인정보를 말하고 이제 전화를 끊으려던 그때
잠깐만요. 지금 십일 일에 엄 교수님 취소가 들어왔어요. 그 날짜로 하실래요?
당연히 저는 생각할 틈도 없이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건 정말 운이 좋았고 우리는 십일월 십일일에 예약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응급상황이라 우리는 바로 퇴원할 수 없었습니다. 흉수도 빼야 했고 병원은 자기 병원에서 진단과 치료를 하길 원했습니다. 삼성병원으로 간다고 하자 주치의는 말했습니다.
거기 가면 사람 많아서 검사도 치료도 오래 걸려요. 우리도 나름 이 차 병원이고 어차피 약 쓰는 건 똑같아요. 한번 가시면 다시는 여기 못 옵니다.
솔직히 기분이 상했습니다. 속으로는 의사선생님 가족이 폐암이어도 같은 말을 하셨을까요? 이렇게 묻고 싶었지만 차마 말하지 못했습니다. 맞는 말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 병실로 돌아와 커뮤니티를 찾아보니 상급병원은 정말 대기가 오래 걸린다는 말이 많았습니다. 내 선택이 틀린 건 아닐까? 여기서 진단이라도 받고 갈 걸 그랬나? 라며 후회도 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선택했고 나중에는 그 선택이 맞았다는 걸 다행으로 여겼습니다. 환자를 두고 여행을 가는 주치의, 상급병원 가면 검사도 치료도 늦을 거라고 협박하는 레지던트, 엑스레이도 보호자보다 못 보는 인턴, 기흉이 있으면 세침검사 안 된다고 해놓고 씨티에 기흉이 뻔히 보이는데도 무작정 시도하다 실패한 세침 조직검사. 그래도 간호사분들은 정말 잘해주셨습니다. 그 덕분에 나쁜 감정은 내려놓고 십일월 십일일 우리는 퇴원했습니다.
그리고 퇴원하는 마지막 날 오전 흉수를 말려서 하는 검사에 티티에프 원 양성, 폐선암 그리고 원발성 폐암 사기 확진을 받으며 그날 오후 삼성서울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그렇게 도착한 삼성병원에선 검사도 처음부터 다시 해야 했고 입원 검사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입원까지 일에서 이 주 걸릴 겁니다. 일단 기다려보세요.
라고 말씀하셨지만 교수님은 차트를 보며 한참을 고민하셨고 우리에게 많은 시간을 상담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외래 상담을 마치고 나와 입원 날짜를 기다렸습니다. 우리는 집으로 돌아가 일주일 넘게 기다려야 한다는 생각에 낙담한 채 복도에 앉아있는데 카톡이 울렸습니다. 십일월 십삼일 입원 예약 예정입니다. 바로 이틀 뒤였고 그때 우리는 처음으로 조금 숨을 쉬었습니다. 외래가 끝나고 입원 날짜는 십일월 십삼일로 잡혔습니다. 상담 간호사님과 따로 상담을 했습니다. 입원부터 필요한 서류, 준비물, 앞으로 해야 할 검사까지 차분하게 하나하나 설명해 주셨어요. 그리고 간호사님이 말했습니다.
내시경 검사로 조직 검사할 거예요.
전에 있던 병원에서도 내시경 조직 검사를 했는데 실패했어요.
그러자 간호사님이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말했습니다.
거기서는 안 돼도 여기서는 돼요.
그 한마디에 이상하게 마음이 놓였습니다. 엄청난 자신감이 느껴졌고 아, 여긴 다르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집으로 돌아와 입원까지 이틀을 기다렸습니다. 고작 이틀인데 시간이 정말 안 갔어요. 하루가 일주일 같고 한 시간이 하루 같았습니다. 이렇게 힘든데 일주일, 이주일씩 기다리는 사람들은 정말 피가 마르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십삼 일이 되었고 우리는 입원을 했습니다. 삼성 서울병원은 정말 잠도 없이 돌아갔습니다. 펫시티, 엠알아이, 조직검사 등 낮, 밤, 새벽 가리지 않고 검사가 이어졌고 무려 열세 가지 검사를 단 이틀 만에 끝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오일 아침 엄 교수님 회진에서 청천벽력 같은 말을 들었습니다.
뇌 전이가 너무 많이 진행돼 있어요. 머리가 아프진 않았나요? 종양이 너무 많아서 전뇌 방사를 할 수도 있는데 그건 삶의 질이 너무 떨어져요. 아직 젊으니까 감마나이프로 해보려고 합니다. 신경외과 교수님과 회의를 해보겠습니다.
사기니까 전이가 있을 거라는 생각은 이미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뇌에 종양이 많다는 말은 전혀 다른 이야기였습니다. 머리가 멍해졌고 가슴이 내려앉았습니다. 교수님이 나가신 뒤 저는 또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그때 와이프가 말했습니다.
울지 마. 여보가 울면 내가 여보를 위로해야 하잖아.
그 말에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날 저는 다짐했습니다. 와이프 앞에서 다시는 울지 않겠다고.
원래는 사에서 오일 입원이라고 들었는데 검사가 워낙 빨리 진행돼서 이틀 만인 십오 일 퇴원이 정해졌습니다. 그리고 교수님들 회의 결과가 잘 나왔는지 십팔 일 재입원 감마나이프 수술이 예정됐습니다. 우리는 그냥 계속 입원 상태로 진행하면 안 될지 궁금했지만 삼성병원은 환자가 너무 많았습니다. 응급실에서 입원을 기다리는 분들도 있다는 말을 듣고 우리보다 더 급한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하며 퇴원했습니다. 그런데 십팔 일이 되었을 때 병실이 없다는 이유로 감마나이프 수술이 이십삼 일로 연기됐습니다. 너무 답답했지만 별 수 없었습니다. 우리보다 더 급한 사람들이 있겠지. 그렇게 또 기다렸습니다. 이십삼 일 우리는 마침내 입원했고 신경외과 이 교수님께 감마나이프 수술을 받았습니다. 수술을 위해 머리에 장치를 고정해야 하는데 볼트로 조이는 방식이었고 보기만 해도 아파 보였습니다. 와이프 말로는 정말 많이 아팠다고 합니다. 수술 다음날 회진에서 또 한 번 힘든 말을 들었습니다.
전이가 너무 많아서 두 번으로 나눠서 해야 합니다. 오늘 열아홉 개 했고 아직 더 남아있어요.
우리는 물었습니다.
도대체 몇 개나 있길래 두 번으로 나눠서 하나요?
교수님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한 번에 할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고 삼 개월 후에 다시 할 수 있어요. 아직 스무 개 정도 더 있습니다.
와이프는 그 장치를 다시 써야 한다는 생각에 너무 힘들어했습니다. 저는 그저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도 전내방사 안에서 얼마나 다행이야. 와이프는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그럼 이거 여보가 대신 써줘.
웃고 있었지만 그 얼굴엔 두려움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두 번째 입원과 수술을 마치고 외래 일정이 잡혔습니다. 십이월 일일 호흡기내과 엄 교수님, 십이월 팔일 혈액종양내과 김 교수님, 신경외과 이 교수님, 세 개의 외래가 예약되었습니다. 흉수 때문에 걱정이 돼 호흡기내과에 문의했고 호흡기내과 여의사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펫시티 결과를 보며 설명을 들었습니다.
뇌, 뼈, 부신, 임파선, 여기저기 전이가 돼 있어요.
와이프는 물었습니다.
그럼 장이나 간, 위는 괜찮은 거 아닌가요?
선생님은 조심스럽지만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뇌랑 뼈에 전이가 됐다는 건 이미 갈 데까지 갔다는 뜻이에요.
어떤 선생님을 만나도 희망적인 말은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십일월 이십오일 삼성서울병원에서 두 번째 퇴원을 했습니다. 퇴원을 하고 집에 돌아왔지만 마음이 그렇게 편하지는 않았습니다. 검사는 빠르게 끝났고 십일월 이십삼일에 결과도 들었지만 정작 치료를 시작하는 혈액종양내과 외래는 십이월 팔일이었습니다. 기다리는 시간이 길게 느껴졌지만 아마 이게 보통 속도였겠죠.
그 시간 동안 우리는 별의별 생각을 했습니다. 조금은 기대했고 많이 걱정했고 인터넷을 찾아보며 스스로를 더 불안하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십이월 일일 호흡기내과 엄 교수님 마지막 외래날이었습니다. 변이 결과를 정확히 확인하는 날, 교수님은 차트를 보며 말씀하셨습니다.
ROS one 변이로 확인됐습니다. 그래도 다행입니다. 표적치료제가 있어요.
그 순간 다행입니다라는 말이 이렇게 무겁게 들릴 줄은 몰랐습니다. 변이 중에서도 가장 흔하다는 EGFR도 아니었고 일, 이 퍼센트밖에 나오지 않는 희귀한 로스원이었습니다. 이미 우리는 알고 있었습니다. 로스원은 급여 표적치료제가 잴코리 하나뿐이고 그마저도 ROS one 전용약이 아니라 ALK 치료제인데 로스원에도 효과가 있어서 쓰는 약이라는 것. 유전자 변이로 암에 걸렸습니다. 그런데 또 유전자 변이 덕분에 표적 치료제가 있습니다. 희귀한 변이입니다. 그런데 약은 있습니다. 절망적인데 완전히 절망적이지는 않습니다. 하늘은 우리에게 병도 주고 약도 주고 있었습니다. 참 아이러니했습니다. 그렇게 엄 교수님께 마지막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진짜 시작이라고 느껴졌던 십이월 팔일이 왔습니다. 혈액종양내과 김 교수님을 만났습니다. 우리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임상이라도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
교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현재 저희 병원에는 ROS one 임상은 다 끝나서 없습니다.
나중에 알았지만 ROS one 임상은 그 당시 신촌 세브란스만 가능했습니다. 다음으로 교수님은 치료 계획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일 차 치료제로 잴코리를 사용하고 내성이 생기면 이 차 치료제로 로비큐아를 사용할 수 있어요.
예상했던 그대로였습니다. 다른 선택지는 없었고 그래서 오히려 더 명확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뇌전이었습니다. 잴코리는 일 세대 표적치료제라 뇌전이에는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와이프가 물었습니다.
로비큐아는 뇌 전이에 효과가 있다고 들었는데 일 차 치료제로 사용할 수는 없나요?
로스원은 로비큐아를 이 차 치료제로만 사용할 수 있고 비급여입니다.
그 간단한 대답으로 외래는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신경외과만 남아 있었습니다. 대기시간이 조금 남아 있어서 대기실에서 우연히 업로드된 박미선 씨 암투병 영상을 봤습니다. 표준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도 밝게 버티는 모습이 괜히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 와이프가 암에 걸리고 나서부터는 모든 암 환자분들이 다 이겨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매일 하게 됩니다. 신경외과 이 교수님을 만났습니다. 감마나이프 부작용 체크 외래였지만 우리는 또 물었습니다.
보험 안 돼도 괜찮으니 바로 한 번 더 할 수는 없나요? 머리 종양이 너무 걱정돼서요.
교수님은 현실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안 됩니다. 나라에서 삼 개월 간격으로 정해놔서 그 전에 하면 병원이 벌금을 내야 합니다.
머리에 종양이 있는데도 법 때문에 못한다는 현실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잴코리 처방전을 받아 약국에서 약을 수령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십일월 삼일 처음 암을 알게 된 날부터 십이월 팔일 치료제를 손에 쥐기까지 한 달이 조금 넘게 걸렸습니다. 아마 이 시간이 암 환자에게 가장 마음이 타들어가는 시간일 겁니다. 그래도 우리는 한 걸음씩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잴코리로 시작했지만 언제 내성이 올지는 모릅니다. 지금 와이프의 암은 언제 갑자기 나빠질지도 모릅니다. 그렇다고 우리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할 겁니다. 예전에는 늙어가는 얼굴을 보면 괜히 억울했습니다. 이제는 시간이 빨리 갔으면 좋겠습니다. 와이프의 늙은 얼굴을 너무도 보고 싶습니다. 하루하루를 감사하면서 살겠습니다. 신라호텔에서 환갑잔치 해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저는 와이프를 죽어도 보내지 않을 생각이니까요.